끈적한 더위에 냉방을 오래 틀다 보면 몸이 으슬으슬하고 근육이 뻐근해지는 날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냉방병입니다. 실내 온도가 낮은 것도 문제지만 숨은 원인은 따로 있어요. 바로 습도입니다. 에어컨을 오래 틀면 공기가 건조해집니다. 습도가 낮아지면 호흡기가 마르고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감기처럼 몸이 아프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름에도 습도는 40에서 60% 사이로 유지하는 게 좋아요. 첫째, 에어컨과 함께 하루 한두 번 환기하세요. 특히 아침 일찍 해지고 나서가 좋아요. 둘째, 실내에 빨래 널기, 물컵 두기, 젖은 수건 걸기. 작은 습도 조절 방법입니다. 셋째, 선풍기나 에어컨 바람은 사람이 아니라 벽 방향으로 직접 맞으면 체온이 떨어져 몸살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넷째, 자주 마시는 미지근한 물. 건조한 실내 공기 속 내 몸속 습도를 지켜주는 좋은 루틴입니다. 다섯째, 너무 차가운 음식은 속을 더 차게 만들어 냉방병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찬 음식 뒤에는 따뜻한 차 한 모금 잊지 마세요. 여름엔 더위를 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몸을 건조하지 않게 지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루틴 하나가 몸의 균형을 지켜줍니다. 루틴365 건강한 여름 함께 만들어요.